2탄.
그 정도 솔직히 내가
아, 뭐야, 빨리 가세요. 삐삐삐삐삐 삐. 앞에 현장은 어떻게 될까요?
삐삐삐. 내가 좀 안돼 안돼.
삐. 삐삐. 아, 이렇게 안 가십니까? 저 우리 직진 차야 돼요. 아, 빨리 갑시다. 삐삐 삐.
하면서 할까 말까.
빠삐 삐삐 삐삐 삐 삐.
야! 야!
삐 삐 삐. 야, 어디로 갈까 이 차들?
해야 직성이 풀려. 본인이.
한 바퀴 돌아?
넌 경고야. 넌 경고야.
삐삐 삐삐 삐.
야야, 자동차에 이제.
야, 이거 우리 집에 이거 있어.
야, 너 아무것도 없다. 너 여기서 야.
삐 삐 삐 삐.
엄마.
와! 사고 났어요. 사고 났어. 사고 났어요.
야. 아니, 안 가. 여기 집이야.
뭐가? 수연이 어떻게 하라고?
삐삐. 오, 브레이크. 이 띠띠띠띠띠 이 오! 멈춰요. 삐삐. 오.
왜 뭐? 마음을 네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거야.
띠리리리리. 빨리 갑시다.
이 차는 뭐야, 이 차는?
수연이가 못 치는 거 아닌가?
띠띠띠띠.
들었어? 뭐?
이렇게 한 건
어떻게 하라 그랬는데 선우가?
너 저로 가.
아.
삐삐 들어옵시다. 어, 브레이크요.
너도 너 퇴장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돼. 퇴장 이런 거 금지야. 퇴장이라고 말하면
아유, 어, 사고 났어요.
사고 안 돼.
사고 한 번만 하자.
아, 싫어.
삐삐 삐
싫다고요.
빵 빵.
Oh my god.
빨리 가. 빵. 오, 날아갔어.
야, 사고 안 돼요.